시작. 시작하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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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이쪽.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이사, 대, 대표이사님, 대표, 대표이사님, 산, 산 대표이사님께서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뭐 근데 그 외식업 컨설팅, 메뉴 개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외식업 컨설팅, 메뉴 개발, 그다음에 음식 영상 제작, 뭐 그 정도 하는 회사죠.
네.
오늘은 그 팩고기, 팩고기 손질하고 그다음에 팩에 들어있는 게 팩고기죠.
팩고기가 어떤 거? 오늘 준비한 고기가
삼겹살, 삼겹살 팩에 들어있는 삼겹살.
그 저희 고기 준비한 게 삼겹살하고요. 그 다음에 돼지 목살 준비했는데 한번 손질을 해가지고 그다음에 가정에서 자르는 방법과 식당에서 자르는 법, 정육점에서 자르는 법, 용도에 맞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가지러 갔다 오겠습니다. 야! <laughs> 고기 가져와! <laughs>
네.
셰프님, 이거 칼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죠.
칼 한국 슈퍼에서 산 삼 불. 이게 중국, 중국 마트 가면 일 불 오십. 키위. 우리 집에서도 이거 쓰고 있어요. 그리고 십 불 사십. 내가 이거 한 육 불 팔십이면 샀대. 중국 가면, 중국 마트 가면 육 불 팔십. 그래가지고 내가 봤을 때 식당 이런 걸 하면 안 되고 한국 슈퍼를 해야 돼.
저희가 이 칼을 준비한 이유가, 물론 이제 전문가분들은 좋은 칼을 갖고 계시는데, 저희 지-, 그 영상을 만드는 목적이 집에서 주부님들이 편하게 이제 고기 작업을 하시는 거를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막 잘 들고 좋은 칼 이런 것보다 슈퍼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이 삼 불짜리, 그 다음에 이거 십 불 사십짜리 이 칼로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 진짜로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연장 탓을 좀 많이 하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그런 게 없이 작업이 잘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칼을 뜯어야 되나요?
자르면 되나요? 네.
이거 뭐 빵빨 같은 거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칼 개봉식입니다. 역사와 전통이 있는 키위 칼이고요.
이게 진짜, 이게 진짜 태국에서 유명한 칼이에요, 이게.
뭐 엄청 유명하죠 이게. 국민 칼이잖아요.
한국의, 한국의 도로코와 거의 같은 급이야, 이게.
그렇죠.
깔끔하게 닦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씨, 날카로워. 어우 씨, 그냥 행주가 잘릴 뻔했어요.
예, 예, 조심하세요.
칼, 칼 닦을 때 항상 요렇게.
어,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 제가 요렇게 했다가 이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닦다가 나도 모르게 돌려가지고 닦다가 이게 손이 딱 나가가지고 미국에, 제가 미국에서 일할 때 응급실에 한번 실려간 적이 있어요.
이게 보통 음식 경력 이 년 이하가 이제 많이 다치는
네. 그때 제가 칠 년째였는데 한번 실려갔어요. 칠 년째.
아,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이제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 칼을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기름 막이나 이제 그런 걸 제거할 때는 굵은 것보다는 이제 얇은 게 제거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이거 준비를 했고요. 좀 더 이제 길면은 더 좋긴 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좀 사용하기가 힘들고, 이제 요런 거는 이게 네모나게 생긴 키위 칼이 있어요. 그거는 고기 손질하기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가 뾰족한 거 요런 걸 해주면은 고기 손질이 좀 더 수월해집니다. 어떤 거 먼저 한번 해볼까요?
목살?
목살? 목살을 먼저 한번 해볼까요?
네.
셰프님? 근데 벌써 장갑을 끼셨네요?
네. 네.
어, 근데 이 비싼 거 아니에요 이거? 금팔찌?
도금, 도금. 도금입니다, 도금.
어이씨, 이거, 이거 엄청 비싼 건데?
도금.
엄청 비싸 보이는데 이거?
구리로 만든 거.
참고로 저는 아직 돈을 못 벌어갖고 없습니다. <laughs> 반지도 없고 귀걸이도 없고. 자, 지금 앞에 보시는 게 돼지 목살이에요. 이 베, 백균팩이 돼 있는 거고요. 예, 장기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돼 있는 겁니다. 한국도 요즘에는 이렇게 많이 해서 나오죠. 백균팩 하면은 보통 한 구십 일? 그러니까 세 달 정도까지 유통은 가능한데, 실제적으로 돼지 같은 경우에는 구십 일 유통하면은 냄새가 나갖고 못 먹습니다. 예, 저희는 추천해드리는 게 삼 주 안에는 무조건 해결을 해라 라고 이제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것 중 하나가 진공팩 안에 있는데 고기가 어떤 게 이제 신선하고 어떤 게 안 신선한 거냐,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좀 짱짱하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고기 안에 이런 틈새에 보면은 기포가 많이 잡혀 있는 게 있어요. 피가 많이, 피, 피, 드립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게 많이 나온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좀 시간이 경과된 이제 그런 제품이 되겠고요. 최대한 포장지 안쪽에 기포가 없는 거를 고르시면은 이제 좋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기포가 없는 게 무조건 좋은 거냐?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제 수-, 고기가 또 어느 정도 숙성이 돼야지 더 연해지고 맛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감안하시면은 뭐 이렇게 좀 만져보시고 이렇게 하셨을 때 제가 그건 좀 더 추후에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만약 이렇게 진공이 돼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혀 있다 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보관 상태가 잘못된 거고, 뭐 온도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포장지 자체에 이미 데미지가 먹어갖고 이제 공기가 들어간 경우요. 근데 이런 게 이렇게 포장지가 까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좀 며칠이 지났다 그러면은 이제 고기는 확 갑니다. 뭐 버리는 건 먹을 수는 있는데 좋지는 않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그냥 저 세상으로 가는 거죠.
네.
그럼 이제 한번 팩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팩을 까실 때는 이렇게 뭐 전문가처럼 하시는 거 착 이렇게 하면 이제 손가락 잘라요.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우선 한쪽을 살짝 이렇게 찔러 넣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항상 이렇게 드시고, 아니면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자르셔갖고 가셔도 뭐 전혀 무방하고요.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해야겠는데, 셰프님 타월을 좀만 주시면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번 좀 써보고 싶네요. 우리 셰프님이 음식을 엄청 잘하세요. 특히 스테이크. 네, 뭐 장난 아니에요. 저세상 스테이크라고 옛날에 엄청 유명했던 게 있어요. 네, 우선은 바깥쪽에 있는 이런 닦아주는 이유가 이 안에서 박테리아가 빨리 자랍니다. 그래서 이거 닦아주는 거고요. 자, 여기 제가 이제 뭐 시간을 좀 두고서 고기가 어차피 이거 저희 먹거나 하는 건 아니고 이제 딱 영상용으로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저세상으로 보내드릴 건데, 저희 절대 안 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상온에다 좀 보관을 이제 설명해 드리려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놔둘 거고요. 어떤 걸 설명해 드리고 싶느냐, 이게 돼지 목살인데 이게 두 개가 나와요. 돼지에서 두 개가. 어떤 분들은 기름이 있는 걸 좋아하시고 이제 어떤 분은 기름이 없, 뭐 있고 없는 거 뭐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어떤 거 좋아하세요, 셰프님?
기름
기름 있는 거. 저도 기름 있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 어느 쪽에 기름이 있을까요?
안쪽에
그냥 안쪽. 자, 그러면 이제 <laughs> 안쪽이 어딘지를 찾아야 되는데, 돼지 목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돼지 머리에서 이제 연결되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 부위가 바로 요, 요쪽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 끝나는 부위가 돼지 등심이 연결되는 부위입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요쪽에 이 살코기가 이렇게 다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요 부위, 요 부위에서 이제 돼지 등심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부분은 뭐냐? 이게 사람 목으로 치면은 목에서 까딱까딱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뒤쪽에. 그 부분이 여기에 딱 걸리는 거예요. 여기 앞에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은 이제 돼지 목 부분이고, 돼지 대가리라고 하면 안 되죠. 머리라고 해야 되죠.
대가리요.
대가리. 아, 돼지 대가리인가요?
대가리.
그렇죠.
돼지는 대가리.
제 돈 제가 잘 못 배워갖고. 돼지 대가리가 여기 앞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돼지 대가리를 잘라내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이제 다리가 있는 거고요. 전지죠. 이걸 딱 자르면은 요 부위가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습니다. 저는. 근데 만약에 기름이 없는 거를 원하신다, 등심은 안에 기름이 없으니까 이제 그런 거를 하실 때는 목 쪽 말고 등심 쪽으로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해서. 이제 우리 셰프님도 있습니다. 이거 어디가 목 쪽이죠?
요쪽이.
그쵸. 요게 요, 요쪽이 목 쪽이 되는 겁니다. 이제 반대로 돌려보면은 이쪽에 딱 등심 모양이 나는 딱 부위가 있어요. 이게 등심. 만약에 내가 다이어트를 한다, 기름이 없는 걸 먹고 싶다, 그러면 이쪽을 드세요. 그리고 다이어트 하실 거면은 그냥 목살 드시지 마세요. 등심 드세요. 그냥 기름, <laughs> 기름 없는 건 등심을 드시면 됩니다. 맛있어요. 뭐 이제 한번, 한번 잘라볼게요. 저 개인적으로 딱 뒤에 돌렸을 때 이 부분, 여기가 이제 그 뼈에서 나는 부분인데, 여기에서 딱 요 부분까지가 저는 구이용으로 개인적인 취향으로서 제일 좋아하는 부위가 되겠고, 요 뒤쪽으로는 구이용으로는 저는 안 먹습니다.
이 부분은 양념, 뭐 찌개 이런 거로는 저는 먹지만 구이용으로는 잘 안 먹어요. 그 이유는 제가 딱 요렇게 딱 잘라서 모양을 보여드렸을 때 왜 그렇게 되는지를 제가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뭐 딱히 뭐 손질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딱히 뭐 이게 할 게 없는데 그래도 이제 찝찝해 하시니까 만약에 좀 까, 까낸다. 근데 한국식은 이제 엄밀히 말씀드리면 여기 위에 기름이 이만큼이 붙어 있습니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가 붙어 있고 위에 껍데기까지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거를 좋아해요. 근데 호주에서는 그런 제품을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이쪽 부위, 뭐, 뭐 소로 치면은 뭐 살치살 부위가 되겠는데, 이제 이 부위에 보면은 이런 막이 있습니다. 이런 거 안 띄어도 상관은 없어요. 전혀 문제 없어요. 근데 깔끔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띄어라. 저는 원하시니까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셰프님도 한번 띄워 보실까요? 자, 한번 그러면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위쪽에 있는 기름, 기름은 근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요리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를 잘 제거를 안 하거든요.
그냥 까면 되죠, 기름. 네. 네.
여기 기름이 extra flavor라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구이용으로 해도 이렇게, 이렇게 잘라 먹으면 끝나는 건데, 이제 요즘에는 기름 없는 거를 좀 찾으시는 분이 많아요. 뭐 한번 살짝 한번 까볼까요? 그러면 깔 때는 뭐 작은 칼로 하셔도 되고 큰 칼로 하셔도 뭐 전혀 문제 없어요.
네. 떡기름.
항상 셰프님 이거 하나 보여주죠. 이거 이렇게 한번 딱 잡고서 이렇게 긁어서 내려가는 걸로.
어떤 거?
왜냐면 가정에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뭐 저희처럼 막 싹싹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하시는 분도 있지만
자, 여기 한, 딱 칼을 찔러 가지고 살짝 들고, 자, 당깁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게, 이게 르꼬르동블루 가면 배우는 이제 방법입니다.
아, 그럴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떡기름. 자, 요런 거는 다 그렇죠.
어우, 그건 맛있는 건데.
맛은 좋은데 다 제거를 해야죠.
근데 제가 봤을 때 목살은 솔직히 별 제거할 게 없어요. 기름 자체가. 근데 이제 워낙 기름 없는 걸 좋아하시니까 지금 잘라내는 이 부위에서는 제가 이거는 구이용으로 안 쓰고 그걸 할 거예요. 이 찌개 모양이 안 나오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위쪽에 있는 역시 키위 칼이 막 엄청 좋진 않네요. 아, 매끄럽진 않아요. 아, 벌써 끝났어요?
어, 네, 요 정도면.
저는 아직 안 끝났는데.
근데 이게 지금 어떤 용도로 쓰는 거예요?
아, 이거를 이제 어떤 용도로 쓸 수 있는지 이제 보여드리려고요. 예, 보시면 이제 뼈, 뼈에서 나오는 그런 자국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런 거 살짝 살짝.
자르시면 됩니다. 근데 모든 막을 뭐 구워 드시거나 그러면은 어느 제거하시면 좋지만, 찜이나 이제 그런 걸 하실 때는 굳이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는 안 걷어냅니다. 오히려 붙어있는 걸 더 좋아해요. 그리고 이제 딱 뒤로 돌리면은 정말 맛있는 기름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요것도 아깝지만 걷어주고요. 근데 이걸 너무 많이 걷으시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이, 이, 이따가 이제 칼, 바비큐를 할 때 이렇게 잘라 나갈 건데 이게 모양이 안 나옵니다. 근데 이 안쪽에는 혈관이 하나가 있어요. 피가 들어있는 혈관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떠주는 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요 부위를 제일 좋아합니다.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막 이런 거 나온다고 다 파지 마세요. 이거 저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파지만 실제적으로 안 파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따 제가 자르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첫 번째 장이 맛은 있어요. 근데 모양이 안 나와. 그래서 아무 구멍이 살짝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앞에서 하나 이렇게 잘라냅니다. 칼질은 슥싹슥싹 하시면 돼요. 자, 잘랐습니다. 이게 지금 고기가 잘려나온 단면이에요. 그리고 보면은 이쪽이 단면이 이렇게 보이는 건데, 이게 뒤로 등심으로 가면은 이런 모양이 안 나옵니다. 그냥 살코기 모양이 나오게 돼 있어요. 하나 잘라 보시죠.
네.
이게, 이게 야스리질이 아니라 그런가 이 칼날이 엄청 좀 단단하네요.
간단한
자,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건데요. 이런 모양이 나온 거예요. 근데 요거는 저는 뭐 구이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찌개, 이제 요런 거, 찜 이런 걸로 쓰시라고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고, 이게 모양이 안 예쁘니까 제가 뭐 정육점에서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소매용으로 판다. 물론 두께는 두껍지만 이 모양이 구멍 나 있는 걸로 파면은 좀 그렇잖아요. 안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요거는 이렇게 놔둬서 좀 이따가 이제 카레 또는 뭐 고추장찌개 할 때 쓰신다던가 아니면 제육볶음에다가 쓰시는 용도로 자를 거고요. 요 부위를 제가 이제 자를 건데, 제가 이제 좋아하는 두께가 있어요. 저는 일 밀리미터요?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면은 너무 얇아요. 이 밀리미터면 불고기감 두께인데 그거를 썰어달라는 손님들도 있긴 있어요, 실은. 근데 그게 그러면 냉동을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한번 얘기를 하시니까 한번 이 밀리미터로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이 밀리미터로 솔직히 뭐 한 번에 썰리지도 않네요, 이제. 저 좋은 칼인데 한번 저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잠시만, 칼 한번 한번 가져와 볼게요. 되나 안 되나? 이게 보, 보통 정육점 아저씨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칼인데, 어휴, 근데 이게 의자가 너무 섹시한 거 아닌가요? 물론 이게 약간 좀, 예, 좀 더 수월하긴 하네요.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수가 있겠죠. 왜냐면 칼이 길면은 고기 써는 게 좀 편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생으로 이제 제육볶음을 하셔도 상관없고 한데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좋아하는 두께는 이제 딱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봤었을 때, 자, 제가 여기 요, 요 한마디, 요 한마디가 제게 이 센티미터입니다. 여기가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총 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물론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 우리 셰프님은 저보다 좀 더 길긴 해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정도 두께가 저는 제일 맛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숯불에 구웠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 후라이팬에다 구우셨을 때는 이제 그거보다 좀 더 얇게 해야지 이제 고기가 잘 익습니다. 열이 다르니까. 한번 잘라보시죠. 우리 셰프님이 좋아하는 두께로 한번.
이 밀리미터?
어우, 딱 이, 이게 이 정도가 딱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겁니다.
이 밀리미터.
약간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밀리미터가 아니고 이 센티미터.
요 정도로 썰면 이제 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꼬랑지 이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뭐 상관없어요. 근데 뭐 좀 이쁘게 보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자르시는데 요건 버리는 거 아닙니다. 이거 찌개 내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뭐 흔히 말씀하시는 로스용으로 잘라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저는 이제 제일 많이 나가는 게 한 팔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되는 거예요. 요, 요 두께죠, 요 두께. 그 고기는 절대 힘으로 누르지 마십시오. 그 칼로 이렇게 슥슥슥 밀면 나가니까요. 그냥 요 정도 두께가 되겠죠. 요게 제가 봤을 때는 정육점에 있었을 때 이제 어머니들이 제일 좋아하는 두께고요. 보시면 이제 칼에 결층이 좀 많이 생기긴 했는데 뭐 괜찮습니다. 뭐, 뭐 한 장 더 잘라보겠습니다. 써실 때는 누르지 마시고요. 손만 왔다 갔다 하시면, 한번 하시면 돼요. 네, 요런 식으로 이게 나오는 거죠. 요거는 얇은 거. 요건 아까 정육점용 칼로 썰었던 거고요. 요거는 좀 찢어진 거. 요게 로스 구형이 되겠고, 자, 여기서 만약에 스테이크를 쪘다 그러면은 요렇게 썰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스테이크형이 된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좀 그 바비큐의 마, 마무리가 이제 사이드가 이제 깔끔하게 나와야 되는 건데, 여기를 진짜 안 잘랐잖아요. 이게 만약에 깔끔하게 만들고 싶으시다 그러면 처음에 작업을 하실 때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보면은 딱 결이 나와져 있어요. 요 라인을 칼로 딱 처음에 꽂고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은 바비큐가 좀 더 깔끔하게 나와요. 요거는 이제 찌개만 쓸 거고요. 그 탕수육용? 탕수육용 찾으신 분들이 꽤, 꽤 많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좀 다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돈가스나 탕수육은 목살로 하는 걸 권해드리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기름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이 결국엔 찢어지게 됩니다. 나중에 연육을 하게 되면. 팔 밀리미터입니다. 썰겠습니다.
망치를 갖고 와서 이렇게 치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망치다라고 생각, 이 칼로 치라는 게 아니라 이게 망치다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치면은 이 고기가 이렇게 널따게 커집니다. 얼마나 커지냐? 이게 두 배로 커질 수도 있고요, 세 배로 커질 수도 있고요. 대신 고기 두께는 점점 얇아지겠죠. 이제 그러면 이제 그게 왕돈가스가 되는 겁니다. 아니면 요거를 일본식으로 하고 싶으시다 라고 하면, 일본 솔직히 뭐 일본 분들은 돼지 목살로 카레는, 아, 그 돈가스는 잘 안 하시는데, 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약간 두께를 요 정도 두께로 하신 다음에 칼집을, 아, 그 텐더라이저를 두 번을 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두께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요거에서 다시 뒤에 돌리겠습니다. 탕수육을 하시겠다. 여기 또 저희 중식 셰프님이 계시는데 탕수육은 등심입니다. 등심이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요 새끼손가락 길이만큼 자르면 되는 건데, 이게, 이게 뭉치면 요만해지고 늘리면 작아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자르고 여기서 이렇게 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르면은, 이렇게 자르면 이제 탕수육 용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나오겠어요. 어우, 잘하신데요? 짜장면 하나 주실래요? 셰프님?
한국말 잘하시죠.
이렇게 자르면 이제 탕수육이 되는 건데, 이제 뭐 양념 마시거나 하면 이게 더 이렇게 더 늘어납니다. 뭐 이제 빵, 그 반죽 입혀지면은 요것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더 사이즈가 커지는 겁니다. 네, 절대로 이거보다 더 두껍게 하지 마십시오. 탕수육이 두께가, 고기가 크다고 맛있는 게 아닙니다. 아, 그리고 자, 옛날 진짜 꿔바로우, 꿔바로우로 얘기하신 분들이 있는데, 꿔바로우는 요겁니다. 아까 처음에 썰었던 요인도 두께. 보통 삼 밀리미터에서 사 밀리미터를 제일 많이 사용하시죠.
자, 요게 찌개거리죠.
어우, 진짜 안 돼. 그 애가 이제 등심이 되는 겁니다. 이 라인이 이제 등심이 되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뭐 찌개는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짜투리고 있잖아요. 요거. 요거를 이렇게 자르시면 찌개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만약에 내가 입이 크다! 그러면 이제 고기 좀 크게 썰으시고, 내 입 사이즈가 작다! 그러면 이제 좀 작게 썰고.
지금 한번 봐봐요. 입이 좀 작으시네. 그러면 이제 좀 작게 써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요걸로, 요걸로 하자.
양념, 음, 양념 하시는 뭐 숯불에 하실 거면 이렇게 이 센티미터 두꺼운 게 저는 좋고, 만약에 뭐 빨리 구워 먹고 싶으시다던가 아니면은 뭐 후라이팬 하시겠다 그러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얇은 팔, 팔 밀리미터나 일 센티미터짜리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 센티미터짜리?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센티미터나 일 점 사, 최소한 일 점 사는 돼야 된다. 그죠? 그래서 칼집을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쁘게 넣으면 좋은데 굳이 안 이뻐도 고기 맛하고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끄는 지점은 안에 들어가서 한 삼분의 이 지점에서 끊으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근데 이게 만약에 연육제를 사용하시면은 큰일 납니다. 연육제를 사용하시면은 이게 다 끊어집니다. 그래서 연육제 사용은 저는 권장해드리고 싶지 않고, 만약에 하시겠다 그러면 하셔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연육제를 쓰실 거면은 저는 한쪽만 칼집 넣는 걸 추천해드려요. 지금 칼집이 없죠? 두꺼운 걸 해볼까요? 두꺼운 게 좋을 것 같아요.
한쪽만?
네. 만약에 이제 연육제를 쓰실 거면은 한쪽만 넣는 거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근데 목살은 확실히 제가 볼때는 맛있는 것 같아요. 양념해서 먹을 때는 난 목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삼겹살도 더 맛있어요. 자, 그러면은 양념 목살 보여드렸고, 불고기감 보여드렸고, 찌개, 찌개감 보여드렸고, 얘네 세 개가 이제 찌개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로스용 작은 거, 두꺼운 거, 그 다음에 스테이크감까지. 또 있나요? 네, 다 땅수, 땅수, 땅수.
탕수육.
또 뭐 보여드려야 될 거 있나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삼겹살 한번 넘어가 보죠.